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창세기서 오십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를 장사하는 요셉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성도가 이제 바른 장래의 모범에 대해서 오늘 요셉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 사순절 기간에 또 어, 아버지 앞에 드리는 이 어, 고난주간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어, 아버지 앞에 진정으로 고난에 참여하는 예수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장사 받으신 그 예수님, 어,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어, 고난주간이 돼야 되겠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에서나 또 그리고 아빠 아버지를 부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장사를 함을 다시 한번 교훈으로 삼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예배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를 장사하는 요셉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들을 귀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교훈을 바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라고 시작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사랑하는 아버지 야곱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바로 사십구 장에 보면 돌아가셨어요. 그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에 애굽의 총리 대신 되는 자리, 또한 저의 여러 가지 환경이나 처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돌아가신 아버지 앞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는 아들로 돌아갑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성도의 바른 그 고인에 대한 태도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왜 장례에 대한 말씀과 이것에 대한 자세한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가 보면, 특별히 어머니 아버지가 장례에 임하지 아니하신 분들은 더 깊이 깨달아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생각할 때에 성도들은 실제적으로 우는 것이 비신앙적인 처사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의 태도를 보니까 어때요? 굽으리고 울어요. 꺼이꺼이 울었을 것입니다. 엉엉 울었을 것입니다. 아버지하고 십오 년 동안 생이별을 했던 아버지, 그토록 사랑해줬던 그 아버지, 사랑을 받아도 너무나 크게 받았었던 그 아버지, 그 아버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장례를 치를 때 우는 것은 비신앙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이것은 부활의 소망을 상실한 행위도 아닙니다. 아, 저 사람은 천국에 갈 것인데 왜 저렇게 슬피 울어? 앞으로 소망하면서 천국에서 만날 건데 왜 울어야 돼? 라고 하면서 비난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님의 죽음 앞에 애도하지 않는 자는 불효막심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돌아가신 아비 앞에 울 수 있는 자, 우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 여러분, 아버지를 장사하던 요셉은 슬피 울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인륜이 무너지고 있는 영적이고 부패한 이 세대를 이유로서 이렇게 비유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시대를 무엇에 비유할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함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세대, 애곡해도 또 여러 가지 울어야 될 상황이 돼도 울지 않는 세대, 패역한 세대, 무정한 세대, 사랑이 식은 세대. 저 여러분, 이 시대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울 때 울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장례집에 갔을 때 저 집은 왜 이렇게 슬퍼서 난리를 치고 울어? 이렇게 비난할 것이 아니라 믿는 우리도 가서 우는 자와 함께 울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여러분, 특별히 우리는 이 이제 며칠만 있으면, 내일 모레만 있으면 고난주간이 시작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가신 길을 이제 다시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죽으심, 그 죽으심 앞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장사 앞에 우리도 함께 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내 아버지, 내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 나를 사랑하신 그분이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아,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십자가 십자가 하면 울어? 왜 고난절에 저렇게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면 울어야 돼? 벌써 돌아가셨고 벌써 부활하셨잖아. 왜 그걸 생각하면서 다시 울어야 돼? 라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 사랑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우리가 울고 그 십자가에 죽으셨던 고통을 우리가 다시 느끼며 그 아버지를 생각하는 그러한 절기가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장사를 지낼 때에 우는 것은 극히 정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우는 것이 어떠한 슬픔에 잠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안에 여러분들 의미를 생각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생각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어떻게 살라고 하셨던 그 교훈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러한 장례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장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자녀된 자들의 도리가 무엇이고 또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사된 바 되어지기까지의 과정을 생각하면서 그 주님을 생각하며 애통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이 절 삼 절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임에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할렐루야. 자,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시신을 정중히. 우리 성도들이 잘못 생각할 게 좀 있어요. 아, 어차피 썩어질 것이고 우리 영혼이 올라가는데 뭘 그렇게 시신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해? 그냥 장례식 깔끔하게 치러서 그렇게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지 뭐 장례에 그렇게 집착을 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아버지를 장사하는 요셉을 통해 우리는 분명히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시고 계세요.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시신은 정중하게 최선을 다해 최고로 모시는 요셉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해 보니까요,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그랬어요. 향으로 처리했다. 그 걸리는 시간이 사십 일이 걸렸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제 시신을 미라로 만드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 해부를 해가지고 안에 있는 그, 어, 내부에 있는 것들은 다 제거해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깨끗이 한 다음에 그것을 깨끗하게 이렇게, 어, 닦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향재를 써가지고 싹 닦아내고 난 다음에 다시 시신을 싹 향재로 다 채운 다음 깨끗하게 해서 꿰매요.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시신을 칠 일간 식염수에 쑥 잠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침수를 시킨 상태에서 쫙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고무진액이나 역청으로 온몸을 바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시신을 깨끗하게 다시 수습을 해서 어떻게 해요? 세마포천으로 싹 감싸 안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관에 딱 넣습니다. 이게 사십 일이에요. 그 비용이 은화로 천오백 세겔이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엄청난 금액이며 사십 일 동안 엄청나게 공을 들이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장례식의 요셉의 장례식은요, 보통 사람들이 하는 장례식이 아니라 귀족들, 최고 명문가가 하는 그런 장례식을 야곱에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 가운데 최고로 드렸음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도요, 우리가 이 육신의 몸 썩어질 몸이라고 하지만 마지막 때에 그 시신을 안칠 때, 보낼 때는요, 최고로 보내는 것이 오늘 보면은요, 성경 속에 나타나 있어요. 시신을 정중하게 해요. 삼 절에 보니까 사십 일 걸려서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요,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여러분, 칠십 일 동안 곡했대요. 칠십 일 동안 울었대요. 우리는 어때요? 삼 일 동안 우는 것도 힘들어요. 오 일 동안 우는 것도 힘들어요. 그런데 칠십 일 동안 무엇이에요? 가장 마지막까지 슬퍼할 만큼 그를 계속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하여 그의 삶을 기리면서 생전에 함께했던 시간을 생각하고 정리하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한 그러한 시간을 해서 정중하게 보내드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칠 절에서 우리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해 볼까요? 자, 시작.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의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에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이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할렐루야. 최선을 다하는데요. 우리 여러분 장례할 때에 많은 조문객, 조문객들이 오잖아요. 이게 굉장히 성경적인 거예요. 여기 보니까 모든 신하, 바로궁의 원로, 애굽 땅의 모든 원로들, 그리고 요셉의 온 집, 그의 형제, 그의 아버지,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 거기다가 병거와 기병. 그런데 아주 심히 컸다. 요단강 건너편에 가서 어떻게 칠 일 동안 또 애통하고 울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최고의 예, 예를 다해서 장례했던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부를 수 있는 최고의 사람들을 다 동원하고요. 일가 친척들을 다 부르고요. 그리고 병과 기병, 이 병과 기병은 왜 필요했느냐면 이제 이 애굽에서 이 야곱의 유언의 그 유언을 따라서 어떻게 하냐면 가나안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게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이었어요. 거기까지 모시고 가려고 하니까 어때요? 엄청나게 오랜 행렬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다가 도둑을 만날지 가다가 대적들을 만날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총리와 함께하는 모든 원로들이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돕는 병거와 기병들이 쫙 따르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장례할 때 많은 돕는 사람들이 있죠. 굉장히 성경적인 거예요, 이 장례가. 그 다음에 요단강 건너편에까지 다 가서 같이 칠 일간에 다시 또 애곡했다. 우리가 하관식을 하거나 우리가 모든 장례 절차가 끝날 때까지 어때요? 눈물을 흘리죠. 같이 했던 사람들도 같이 웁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우리 성도들도 해야 마땅한 장례 절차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성도들은 살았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죽고 난 다음에 육체는 어차피 땅속에서 이제 다 썩어질 몸이고 우리의 영이 아버지 앞에 가는데 뭐 그렇게 중요하겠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모든 일들은 이루어지되 특별히 이 시신, 우리의 육체를 살아가는 동안에 있었던 이 몸도 어떻게 해요? 마지막까지 아주 가장 정중하게, 가장 신중하게, 가장 거룩하게, 가장 멋지게, 가장 최고의 모습으로 마지막 길을 보내는 것이 성경적이라는 것을 이 아버지를 장사하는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은 성경에게 우리를 성경을 통하여 교훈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믿는 자라도 아유 우리는 예수님 믿고 와서 천국 갔어. 아니야 가서 대충 해. 관을 뭘 그렇게 좋은 거를 써? 아유 뭐 아유 됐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화장하는데 뭐 필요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대충 해가지고 아유 그래가지고 아유 뭐 뿌려버리든지 뭐 하면 되는 거지 뭐 죽으면 끝이지. 혹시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부담을 느낄까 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남겨진 자녀들은 내 형편에서 최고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애굽의 총리 대신이었던 요셉은 요셉의 방법으로 최고로 해드린 거예요. 신중하고 정, 아주 정중히, 그리고 슬피 우는 만큼의 같이 울음으로 그렇게 보내드렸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 이제 때가 악하여서 아버지 살아계실 때 관심도 안 가져요. 전화 한 통도 안 해요. 어머니께 관심도 안 가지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저 여러분 살아계실 때 최선을 다하는 건 마땅한 도리요. 혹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그 마지막 모습까지도 가장 영광스럽게, 그리고 그 돌에 보내드릴 때 가장 정말 그 아버지를 생각하고 어머니를 생각하며 울며 애곡함으로 보내드리는 것이 가장 성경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교우들을 보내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형제자매를 보내줄 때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사십 일 동안 사순절 기간을 보냅니다. 고대 때는 사십 일이라는 이 말씀, 아, 이 말씀, 이 사십 일을 만들고 난 다음에, 어, 그 처음에 사십 일 사순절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들은요 어떻게 했느냐면 사십 일 동안 사십 시간을 어떻게 했느냐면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십 일 중에 사십 끼, 하루에 한 끼 이상은 다 금식을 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너희는 나를 기념하라, 내 피와 내 살을 경험하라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먹고 마시는 자는 어떤 의미예요? 지금 아버지의 죽으심에 나도 동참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때야 될까요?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의 기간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장 최고의 모습. 아버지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마지막 하신 말씀까지 기억하며 아버지 앞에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어때요? 그 고난에 주님이 다시 부활하시는 시간, 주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부활의 순간까지 약 시간을 따져보면 사십 시간이래요. 그 사십 시간을 우리는 또 어떻게 해요? 다시 또 최고로 그 주님의 삶을 돌이켜보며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가장 정결하고 성결한 자가 되기 위하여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다시 돌이켜보면서 기도함으로 그 부활의 아침을 맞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셨는데 장사 지내는 것에 대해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강조하는가? 왜일까요? 우리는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한번 그 은혜를 찬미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장례 절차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삼 일장은 삼 일 동안 그 아버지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지내죠. 오 일장은 오 일장대로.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칠십 일 동안에, 거기다가 사십 일 동안 그 아버지를 다 씻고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어땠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정으로 정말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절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볼까요? 자, 시작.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라 하였더니. 아멘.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유언대로, 아버지의 유언대로, 아버지의 유언대로. 할렐루야. 마지막 때에도요, 이 요셉은 이렇게 유언대로 장례를 치르는 거예요.
그 유언이 어디 되어 있느냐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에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봉독해 볼까요? 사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자, 시작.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 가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할렐루야. 네. 바로 아버지를 장사했던 요셉 말씀해 보니까 어때요? 유언대로 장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적인 것은요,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 생전에 어머니께서 원하셨던 그 유지, 그것이 바로 자녀들이 따라야 될 도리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아니야, 내가 생각했을 땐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하자니까. 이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얘야 아들아, 나는 내 조상 아브라함, 우리 저 위에 할아버지가 묻혔던 그곳 막벨라 굴에 사라 할머니도 계시거든. 우리 아버지 이삭이 계시거든. 우리 엄마 리브가가 계셔. 알다시피 내 어머니 레아가 묻혀있다. 나도 그곳에 가서 자야 되니 나를 그곳으로 묻어다오. 오백 킬로미터를 갖다 행렬을 하고 가야 되니 얼마나 고됩니까? 이것이 애굽에서 굉장히 그, 음, 명문가에서 하는 그런 식으로 하는, 어, 그 미라를 만들었지만 미라를 안 만들 수가 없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칠십 일 동안 애곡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더운 나라에서 아마 엄청나게 부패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밖에 없었고 오백 킬로미터라는 것을 거리를 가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해야 마땅했겠죠. 그리고 이 유지대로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힘들었지만 생각해 보세요. 총리 대신이 칠십 일 동안 장례 치른 것도 긴데 오백 킬로미터를 행렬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가지고 장례를 치르고 와야 돼요. 엄청난 기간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처럼 비행기가 있습니까? 굉장히 어렵고 길이 아주 쫙 도로가 잘나 있습니까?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유언대로 하기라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바로에게 직접 권하고 저는 가야겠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유지를 받들겠습니다. 딱 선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바로 왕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 함께 가서 장사를 치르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도 이제 고난주간을 맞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유지를 주셨어요. 유언하셨어요. 너희는 나를 기념하라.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 하나, 우리 주님은 나를 어느 무덤에 묻어다오, 나를 어떻게 해가지고 장례를 치러다오, 이런 유지가 없었어요. 우리 주님의 유지는 바로 무엇이냐? 나를 기념하라. 바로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단지 내가 죽어야 했던 이유와 내가 죽었던 것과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했던 것을 통해 너희는 나의 죽음을 통하여 너희의 죄악이 죽음으로, 너의 나의 다시 부활함을 통하여 너희의 영원한 생명으로 옮긴 것, 그것이 나의 피와 살을 먹음으로 가능했다는 것을 기념하라. 그리고 기억하라. 이것만 유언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 고난주간이 되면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특별히 성찬 예식을 참여하지요. 여러분, 이 유언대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의 유지를 따라서 가장 거룩하게, 가장 복된 모습으로 아버지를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 안에 푹 잠겨서 그렇게 예식에 참여하고 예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절기를 맞이하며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기 전에 고난주간을, 그리고 그 고난에 참여하며 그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기까지의 주님의 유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함께 비추어 봤어요. 특별히 그뿐만이 아니라 육체의 어머니 아버지를 보내드림에 있어서, 형제 자매를 보냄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 이 장사하는 것이 진정으로 성경적으로 시신을 수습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 그랬죠? 정중하게. 그리고 보내드릴 때에도 우리 안에 슬픔이, 그리하여 정말 보내드리고 볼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이별하는 고통에 대해서 함께 울며 애곡할 수 있는, 그리고 아버지의 유지, 어머니의 유지대로 그 유언을 받들어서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이 성경이에요. 이제 받은 은혜에 따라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의 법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땅에서 장수하는 비결이고 잘 되는 비결이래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나라도 보면은 어때요? 막 묘자리 되게 신경 쓰잖아요. 왜 그래요? 여기서 잘 하고 난 다음에 장수도 있고 잘 되는 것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특별히 우리는 살아계실 때 최선을 다하여 잘 되고 장수하는 법, 그리고 돌아가신 후에도 그 시신까지도 나를 정말 애우시고 감싸 안으시고 사랑하셨던 그 육신을 최대로 정중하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대하게 슬퍼 애통함으로 그렇게 정중하게 유지대로 아름답게 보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의 주간에도 마찬가지로 주를 위해 슬퍼하고 그리고 그 주님 앞에 정중함으로 그리고 아버지의 유지를 따라서 그렇게 주님을 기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살아생전뿐만이 아니라 돌아가셔서 마지막 보내드리는 길까지도 였다는 것을 아버지를 장사하는 요셉을 통하여 본보기로 보여주신 것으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삶에 마지막까지도 최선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이들을 가장 소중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요셉과 같은 은혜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절기를 맞이하며 이제 고난주를 맞이하게 되는데 주님, 그 주님을 기념하려 합니다. 주여, 우리도 주님 앞에 가장 정중한 모습으로 슬피 애통하며 아버지의 유지 유언을 받들어 그날을 기념하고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하나님, 작은 물질을 리모델링하는데